예, 오늘 말씀은 예베소서 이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하나님이 표현되는데 그냥 표현되는 게 아니라 화목케 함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화목케 된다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참, 어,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교회의 분열도 있고 뭐 국가 간의 분열도 있고 정치로서 뭐 사회 문화로서 여러 가지 이렇게 분열이 있는데 하나님은 분열을 원치 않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화목하고 평화가 있기를 원하세요. 예, 그게 하나님의 본질이시거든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분이신 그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오늘 말씀을 들으실 때 조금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 내용이 좀 이렇게 설명하다 보면 복잡할 수 있는데 예, 이 기준을 가지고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지금까지 나눴던 말씀은 교회에게 계획된 하나님의 풍성함이에요. 교회를 세우신 이유는 어, 예, 당신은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 그 노래 부르라고 하는 건 아닌데 거기 안에서 예, 사랑이 있지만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표현되라는 거예요. 받으라고 오는 게 아니라 표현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전에 먼저 받아야 되긴 하겠죠. 표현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이 땅에 풍성하게 나타나기 위해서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예, 어떻게 하셨냐면 십자가의 사건으로 진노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김으로 먼저 우리를 정결케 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게끔 한 다음에 주님이 표출되게 하신 거예요. 우리는 죄 가운데 있어서 사망 가운데 있어서 생명이 들어올 수 없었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믿는 자에게는 주님의 영을 주셔서 새 사람이 되게끔 하시고 그리고 새 사람으로서 삶을 살 수 있게 되신, 아, 있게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자녀가 된 것은 전적인, 전적인, 네, 전적인 삼위 하나님의 은혜예요. 인간의 노력이 들어가는 것 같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풍성함은 전적인 삼위 하나님의 은혜이다. 그러므로 자랑할 수 없다. 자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우리의 삶이 더욱 은혜를 입어 하나님의 표현이 되기를 계속해서 힘쓸 뿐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안에 모든 기쁨과 즐거움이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나의 기쁨과 만족을 위해서 뭔가를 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주님의 일은 고난의 길이고 힘든 길이고, 예, 그럴지 몰라도 그 길을 가면은 생명의 길이요, 그 길을 가면 기쁨과 충만이 있는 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먼저 보여주시지 않는다니까요. 왔을 때 그 은혜를 입게 하셔요. 그래서 믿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을 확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자랑할 수 없다라는 것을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예, 여러분, 화목함의 중요성. 화목함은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가 의롭게 됐고, 의롭게 된 것과 화목함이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화며, 화목하면은 말씀 구절이 뭐가 생각나십니까? 화목, 화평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예, 말 대답하셔도 괜찮습니다. 화목, 화평 하면 생각나는 말씀 뭐가 있으세요? 예, 나정 집사님 감사합니다. 예, 화평케 하는 자는 <laughs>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꼭 성경 퀴즈 하는 것 같네요. <laughs> 우리가 화목, 화평하면은 전 이 구절이 생각나더라고요. 예수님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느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여러분, 여기서 하나님의 아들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누구입니까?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예요. 십자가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한테 전가된 거예요. 그게 예, 하나님의 자녀예요. 아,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양자 되었다라고 봐요. 아, 다 보는 게 양자 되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자녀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게 뭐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냐는 거예요. 너 하나님의 자녀라며 또 증거가 뭐 있어? 할 때 우리 속에 표출돼야 되는 게 뭐냐? 바로 화목케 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화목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왜? 그들은 하나님의 아들이야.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원리고 결과예요. 하나님의 화평으로 화평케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화목제물로 세우셨대요. 예수님은 무슨 제물? 화목제물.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셔서 누구와 누가 화목케 되었습니까? 하나님과 죄인인 우리가 화목케 되었어요. 그렇죠? 우리가 아시, 아시죠? 자, 근데 화목제물로 세우신 이유가 있다고 로마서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려고 하실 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당신은 의로우시다라고 하시기, 하시고 싶을 때라고 얘기할게요. 하시기 원하실 때, 곧 이때에 자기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당신도 의로우시며 예수를, 예수 믿는 자를 뭐한다? 의롭다 하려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거더라고요. 예수 하나님 화목제물을 세우신 이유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내가 의롭다 하는 행다는 것을 이 땅에 나타내실 때 하나님이 전면에 등장하시는 게 아니라 구원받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의가 전가된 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의도 드러나면서 우리의 의도 드러난다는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의가 드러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화목제물의 열매로 인하여서 믿는 자에게는 화평케 됨이 반드시 나타나야 돼요. 화평과 화목이 반드시 나타나서 평화를 이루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예. 이게 바로 우리가 이루어야지 되는 게 아니라 뭐로 말미암아 가능케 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걸 가능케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다라고 해서 믿어라고 하면 어디까지 가야 되냐? 주님의 모습이 드러난 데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가 나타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사랑, 계속해서 우리가 나눴었죠. 요게 표현됨으로 뭘 만들어 가야 되냐면은 화목이라는 거예요. 화목해. 화목해 됨. 예. 그래서 화목해 됨은 하나님의 아들의 증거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의, 사랑의 표현됨과 화목됨의 관계. 자, 사도 바울이 갑자기 하나님의 표현을 얘기하다가 화목함을 이야기를 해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여러분, 여기서 둘로 하나를 만드사라는 것은 누구를 이야기할까요? 예, 이거는 유대인과 이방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갑자기 사도 바울이 왜 이 이야기를 얘기하냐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이제부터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아래서만 모든 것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백성은 십자가 아래서 존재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행동은 유대인이나 헬레니, 헬라인이나 모든 각색 족, 족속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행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다음에 둘로 하나로 만드셨는데 뭐 하셨다라고 하냐면 우리의 화평이 되셨다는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된 것은요, 쉽게 설명하면 그렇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도 예수님 믿죠, 그렇죠? 뭐야? 이방인도 예수님 믿죠, 그렇죠? 이게 하나가 됐고 화평케 된 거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생각하라. 너희는 그때 육체로는 이방인이요 손으로는 육체에 행한 할례를 받은 무리라 칭하는 자들로부터 할례를 받지 않는 무리라 칭함을 받은 자들이라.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이런 십자가 이전의 백성의 됨의 조, 그 조건은 할례였습니다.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하거나 아니면 이방인이 들어오려면 할례를 행했어야 돼요. 자, 할례는 뭐를 의미합니까? 구별과 정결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너는 하나님 앞에 네 육체의 뭐, 표증을 해서 하나님 앞에 구별됨으로 정결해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들은 할례받지 않은 자는 이스라엘 진영에 들어올 수 없어. 이스라엘 백성이 될 수 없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할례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어떻게 행동했어요? 저 할례받지 않은 저 예, 저주받은 것들. 이래서 완전히 멀어졌다는 거예요. 이방인과 유대인이 멀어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이후에 백성됨의 조건이 바뀌었잖아요. 그렇죠? 뭘로 바뀌었습니까? 바로 십자가의 사건을 믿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로 나눠, 나눠 바뀌게 돼요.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의가 은혜로 주어진, 아, 은혜와 사랑으로 주어져서 백성의 조건이 되게 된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의가 은혜와 사랑의 조건으로 주어짐으로 말미암아 자녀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이. 그러므로 십, 하나님의 의, 사랑, 표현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가 되는 것이에요. 즉 이제는 할례가 아닌 너희들이 내 말씀에 순종해 나감으로 화목케 하고 화평케 하는 자가 되면, 내 사랑으로 그것을 만들어가는 자가 되면은 내 백성이라는 거예요. 화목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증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화목케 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의와 사랑이 나한테 있다는 증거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느 사이에 누구하고 누구 사이를 먼저 이루어가심으로 그것이 어, 이루어졌다는 걸 우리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유대인과 이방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자매가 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십자가의 복음과 창조 의도를 알 때, 그리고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안에서 하나됨이 일어날 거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화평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화목은 반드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화목됨의 중요한 것은 결국엔 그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 그래서 다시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여기는 신분과 어느 족속이냐 없습니다. 누가 되어 있습니까? 화평케 하는 자라는 거예요. 십자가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에게서 나타나는 화평이라는 거예요.
그 화평이 왜 일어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의가 됐고 예수 그리스도의 내 사랑이 되면 화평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선포되었다라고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어요. 법적으로 그냥 폐하셔버렸어요. 십자가에 달려, 달려 돌아가심으로 이것을 폐하여 버리시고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을 하나로 만드시겠다는 거예요. 이건 머리 되신 그리스도 안에 육체된 우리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있는 내 몸뚱아리는 누구 겁니까? <laughs> 제 겁니다. 여기 있는 손가락도 제 거고요. 여기 있는 팔도 제 거고요. 이쪽 팔도 제 거고요. 이쪽 다리도 제 겁니다. 그렇게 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어떤 일을 하실 때 기도하시면서 성령님이 이걸 진짜 원하시는지 원하시지 않는지 기도해보고 하세요라고 제가 계속 얘기하시, 얘기 말씀드리잖아요. 부서가 어떤 일을 행할 때 그냥 아 이렇게 하자 안 돼요. 행사는 많이 안 하셔도 괜찮지만은 이게 정말 주님이 원하시느냐 원치 않느냐가 우리가 성령 안에서 한 음성을 듣기 위해서 부단히 더 애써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안에 거하시는 분이 누구다? 성령님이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우리는 예수, 아니, 성령님이 거하시는 처소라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 음성대로 움직여야 된다는 것입니까? 예, 성령님의 음성대로 지어, 아니, 음성대로 행해야 돼요. 그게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는 거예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건과 오순절 사건은 이것을 이룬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심으로 이게 가능케 된 사건을 여셨고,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게 가능케 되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는 먼저는 유대인부터 시작했어요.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를 이방인이 내 형제 교회처럼 섬겼다는 것입니다. 중보했다는 것이, 우리가 저번 우리 바울의 선교 그 했을 때 배웠잖아요. 중보하기 위해서, 음, 음, 그죠? 구제하기 위해서 헌금을 가지고 이방인 교회가 섬겼다는 거예요. 한 교회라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가 둘러볼 때 우리 교회, 우리 교회 그런다는 거예요. 다른 교회 가면 우리 교회가 굉장히 강해요. 저도 다른 교회를 가보지만 다른 교회 들어갈 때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저는 이방인이더라고요.
예, 목사인 저도 다른 데 가서 예배를 드려보면은 저는 이방인이 돼버려요. 이건 뭐냐면은 우리라는 개념이 너무 강하다는 거예요. 교회가 내 거, 내 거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전 참 감사한 게 우리 교회 안에서 이 복음을 여러 사람들에게 공유하고, 우리 교회는 참 그래요. 저기 매주는 아니지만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오기로 했던 그 서울 청년 있잖아요. 서울 총각. 우리 교인 같아요. 너머 교인 같아요. <laughs> 예, 그 이제 우리 교인 같아요. 우리 교회 오시는 분들 보면은 몇 번 이렇게 오시면 그냥 다 우리 교인 같아요. 왜 그럴까 생각을 해보면요, 우리가 복음을 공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거는 우리 안에 있는 성령님과 그 안에 성령님이 만났을 때 즐거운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예수님이 뱃속에, 마리아 뱃속에 있었을 때 세례 요한도 뱃속에 있었거든요. 만났는데 서로 기뻐했어요. 왜 기뻐했을까요? 한 영이 그 기뻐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한 영으로 지어져 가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 될 수 있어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의 기준은, 기준은 화평케 함이 성령의 인도함으로 이루어지느냐 안 이루어지느냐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행동 중에서 하나님의 화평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잘 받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냥 서로 서로 양보하고 에 그래 그래 좋은 게 좋은 이거 아니에요. 우리가 하는 일이 되어지는데 화평케 되더라는 것이에요. 자, 그리스도 안에서 화평케 되 하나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성령의 인도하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은 굉장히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에게 절대적인, 예, 절대적인 길이에요. 이거를 십자가의 사건과 오순절 사건으로 이루셨다는 것입니다. 자, 믿음의 형제와 화목한 자는 하나님과도 화목한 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했다는 증거는 믿음의 자녀하고도, 믿음의 형제 자매하고도 화목해야 돼요. 아, 저 사람이랑 나랑 화목해 안 하려고 하는데요? 어, 예수님도 그랬습니다. 예수님도 자기를 죽이려는 자들을, 자들을 하, 어, 죽이려고 했어요. 예수님은 자기를 다 십자가에 달려 죽이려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화평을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예수님과도 하나 화목하고 아버지하고도 화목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목해야 된다는 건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주님께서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 게 중요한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화목은 친밀함이 아닙니다. 야, 우리 화목하게, 우리, 우리, 뭐지? 뭐지?
<laughs> 죄송합니다. 저도 감기 기운이 있어서 머리가 자꾸 수습해요. 침묵 시간 갖자 그러잖아요. 예, 침묵 시간 좋죠. 침묵 시간 좋지만은 침묵하고 화평하고는 전혀 다른 거예요. 침묵 시간에 야 좋다 우리 좋다 그래서 좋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화평은, 화목은 연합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연합. 하나님과 화평, 화목케 되어 주님과 연합된 자는 믿음의 잠, 아, 믿음의 형제 자매와 화목케 돼요. 하나가 돼요. 왜? 내 몸이니까. 여러분, 제가 이쪽 귀가 계속 가렵거든요. 그래서 자꾸 이쪽 귀를 가서 긁어요. 왜 그럴까요? 귀가 가려우니까 손이 도와주는 거예요. 간지럽지 말라고. 예. 옆에 있는 사람이 안 긁어줘요. 왜? 모르니까. 그런데 내 손은 가려우면 자동적으로 가더라는 것입니다. 이게 생명의 원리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긁어줘. 긁은, 근지럽단 말이야. 왜 안 긁어줘? 왜 안 긁어줘? 그래요. 우리 형제자매들한테. 서로 서로가 교류가 되지 않고 하나가 되지 않았는데 우리는 왜 너 못하고 있어? 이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연합이 아니에요. 그로부터 이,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시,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모든 사람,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뭐다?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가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의 건물, 어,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 가고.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뭘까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라고는 이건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창조 의도와 십자가의 복음에 세워져 있는 터라는 것입니다. 그 열매 안에 세워진 터라는 것이에요. 노력이 아니라. 그래서 창조 의도와 십자가의 복음 터 위에 세우면은 어떻게 되느냐? 그 안에서 이 십자가의 복음과, 아니, 창조 의도와 십자가의 복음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머리, 어, 그리스도의 머리 되심과 그의 몸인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만약 우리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워졌다라고 하면 우리는 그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된 행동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게 뭐다? 화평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그리스도와 연합된 증거는 하나님의 의, 사랑이 나타납니다. 화목케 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갑자기 표현됨이다, 표현됨이다 라고 하다가 갑자기 화평을 말하는 것은 단순히 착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와 연합된 존재가 반드시 그 속에서 나타나는 것이 화목케 됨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증거를, 그 확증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 우리 화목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주님께서 여러 일들을 행하게 하셨는데 그때마다 저희들이 둘러보면은 주님의 일이 나의 일이다 생각하면서 정말 아름답게 우리 속에서 역사하신 것을 참 돌이켜보면은 저희들이 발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것은 저희들이 주님 안에서 하나인 것이 드러난 것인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우리 가운데서만 하나가 화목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우리 가운데서만 화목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 잘못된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은 퍼져나가서 하나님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어 어둠에 있기에 분란과 분열과 시기 질투 있는 자들이 빛을 보고 돌아옴으로 화목케 되고 평화를 누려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고 그 복음을 깨닫게 하시고 누리게 하셨으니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더욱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새해에는 더욱더 발견하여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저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